숭숭 숭숭 거리고 건너간다. 춘향 추처 하는 앞에 가득 들어서 춘향을 부르되 겸손히 크게
안하였다 춘향아.
어메, 깜짝이야! 야, 이 녀석아, 하마터면 우리 아씨 떨어질 뻔했잖여.
향단아.
아이, 저리 가!
어이, 춘향이, 잘 있었는가? 흥. 쟤는 나만 보면 흥이요. 어이, 춘향이, 자네는 글만 잘 쓰는 줄 알았더만 그네도 겁나 잘 타는가벼. 오, 아, 그래. 아, 그네를 겁나 잘 타버렸어. 아니, 그래갖고 우리 사또 자제 도련님께서 아니, 이 세상 천지에 저라고 저라고 그네를 잘 타는 여인이 또 있단 말인가. 함시롱 나한테 얼른 데리고 오라 하셨으니까 나랑 같이 가세.
싫다.
싫다? 아니, 그래, 나랑 같이 가야지. 싫다. 아, 좋다가 아니라 싫다요? 아, 자네는 나만 보면 흥 싫다. 지겹지도 않은가벼. 하여간 이쁜 것들이 너무 튕긴다고 말을 하려 했는데 이쁜 것들이 하나도 없어. 야, 이쁜 것들 빼고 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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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향단이 있잖아, 예쁜 것들. 향단아.
싫어!
야, 야, 아니, 너까지 이러기요? 아니, 하여간 이쁜 것들은 이 세상에서 다 나가! 아, 근데 향단이 빼고. 아이, 너네만 나가라고. 어이, 춘향이, 우리 도련님의 삼촌이 병조판서시고 부원 군대감이 외삼촌이셔. 너를 불러 아니 가고 보면 내일 아침 조사 끝에 은놈을 잡으라. 책방 달장 아래 난장 형벌에 주리대 방망 굵은 뼈 불 쬐고 잔뼈 으스러져 올갱이 채군기 징가리 새듯 아주 살살 칠 것이니 갈 테거든 가고 말 테면 마라. 똘똘이 고나는 간다.
메롱.
얘 방자야, 방자야.
나 불렀는가? 내 말 듣고 보면 겁날 것이요. 어찌 불렀는가?
방자야, 꽃이 어찌 나비를 찾는단 말이냐?
미안, 미안.
너나 건너가서 도련님께 안수에 접수와 해수열이라고 말씀드려라. 향단아, 이제 가자.
안주, 안주? 안주 저 뭐라고? 춘향아!
방자야! 나 잡아봐라.
향단아, 어디가?
야! 뭐해?
아니, 너가 저기서 날 부르길래 너가.
아, 조용히 하고 도련님께 건너가서 안주 접시에 담아가지고 해장국이나 끓이라고 말씀드려라. 알았지? 난 간다.
해삼이잖아.
시끄러워!
쟤는 나만 보면 소리를 너무 질러. 쟤랑 안 놀아 나는. 아니, 들었어? 안주 접시, 접신이지. 접시라면 뭐야? 접시라면 뭐야? 아이, 파묘제! 이게 아니요? 그럼 뭐지? 들은 사람? 들은 사람? 안주 접시 해삼이요? 아니요. 해장국이요? 해장국은 아닌 것 같아, 내가 생각해도. 그러면 나는 몰라, 몰라. 아유, 에라 모르겠다.